안녕. <laughs> 서핑 트립 일 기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이렇게 카풀에서 가고 있지요. 지금 일단 막국수를 먹고 그러고 이제 서핑을 타러 갈 거예요. 날씨 미쳤다. 오늘 무슨 일이야? 날씨 요정 누구야?
저요 저요.
카메라 키면 재밌었던 이게 갑자기 싹 끊기잖아.
약간 쌀가루 끊이는 느낌?
어. 공유하고 싶은데 카메라 끄면은 다시 갑자기 또 재밌는 얘기 한다며? <laughs> 직접 와, 직접 와서 들어야 돼. 트립에 가기 전에 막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기다리고 있어요.
동치미 하나, 비빔 하나.
주문을 요즘 이렇게 하네요. 맛집들도 다 이렇게.
쌤도
제가 여기 멤버들한테 말 못 드렸는데 여기는 비빔이 맛있어요, 여러분.
혼자 비빔. 나도 아까 한 입 젓가락 주면서 아 이게 더 맛있냐 생각을 했는데 와.
너무 늦게 말했어. <laughs>
아.
수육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있었는데? 음. 없어져요, 진짜. 자, 이제 서핑하러 갑니다. 와, 드디어 도착. 자, 서프 육십일 왔습니다. 강습해줄 강사님입니다. 야!
안녕하세요.
얼굴 여기 김이 안 타게 하는 여기 서퍼 전용 선스틱을 꼭 발라주셔야 돼요. 가시죠, 바다로. 안녕. 안녕. 바다로 go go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네, 서핑 끝내고 바비큐 파티 하러 왔어요. 제가 다 고기도 구워드리고, 아니 고기는 지대표님이 구워드리고 저는 김치를 썰어드립니다. 제가 이따가 라면도 기깔나게 끓여드릴게요.
오케이 오케이.
나랑 먹으면 영 칼로리. <laughs>
아, 이런 기분이었구나. 이런 기분이었구나.
잘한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 같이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. 다 같이 친해졌다. 한잔해. 짠. 여기 진짜 서핑샵 맞아요? 이튿날 아침입니다. 저희 우리 지금 필라테스 하러 나왔습니다. 모션케어 코르크 폼 롤러를 증정합니다. 모래밭에서 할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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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디밭에서 할지 지금 고민이에요. 마스크 협찬해주신 마마 마스크 대표님 감사합니다. 해변에서 하는 필라테스. 이제 바다에서 같이 필라테스로 시작합니다. 마지막 날 이제 우리 필라테스 끝나고 커피 타임 하러 왔습니다. 맛있다. <laughs> 우리 이제 갑니다. 잘 놀다 갑니다. 브이로그 끝.